주말 중에 러시아 우크라이나 간 전쟁 뉴스가 도배된 가운데 차주 증시 갭하락은 예정된 수순이라고 생각합니다. 직전 영상에서 전쟁 관련 헤지 역할을 할 수 있는 섹터 및 종목을 다뤘었는데, 이번 영상은 반대로 단기 악재로 인해 밀릴 수 있지만 그렇기 때문에 좋은 매수 타점이 나올 수 있는 섹터와 종목을 살펴볼까 합니다. 과연 어떤 종목일지 같이 살펴보러 가시죠. 안녕하세요. 돈을 든 남자 돈든남입니다. 주말 동안 러시아 우크라이나 관련 뉴스들이 도배가 되고 전쟁에 대한 긴장감이 점점 고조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와 관련해서 여러 원자재 가격들이 상승하고 있는데요. 알루미늄, 니켈 등이 그 대표적인 예입니다. 저 원자재들을 보셨을 때 가장 먼저 뭐가 생각나시나요? 아마 많은 분들이 2차전지를 생각하셨으리라 생각됩니다. 2차전지의 주요 원자재 가격이 올라가면 2차전지 섹터에는 악재로 작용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수 하락과 더불어 더 큰 폭으로 밀릴 수 있죠. 그래서 오늘은 2차전지 관련주를 살펴볼 건가요? 라는 생각이 드실 수 있지만 2차전지와 한 다리 걸쳐있는 자동차 배터리 충전 관련주를 살펴보려고 합니다. 2차전지 관련주들은 직접적인 악재로 작용할 수 있겠지만 2차전지와 한 다리 걸쳐있는 배터리 충전 관련주들도 덩달아 하락이 나올 수 있고, 그렇기 때문에 일시적인 하락 이후 반등이 쉽게 나올 수 있는 섹터라고 생각합니다. 아예 연관이 없다고는 할 수 없지만 전기차 충전소는 앞으로 필수적으로 필요한 요소들이며 직접적인 악재로 작용하지 않을 것이기 때문에 지수 하락 시 낮은 자리가 오면 오히려 좋은 매수 자리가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관련 주들 중 대유플러스 리뷰를 해볼 건데요. 1월 19일 뉴스를 보면 전기차 충전시설 의무 설치 기준 강화라는 제목으로 17% 상승 이후 4% 종가 마감을 했는데요. 그 이후로 꾸준히 저점을 높이며 우상향 추세입니다. 그리고 지난주 금요일 지수 하락 가운데 4.7% 상승 마감을 했는데요. 종가가 1440원으로 최근 저항이 되었던 구간에서 마감을 했습니다. 그리고 최근 121선 부근을 왔다 갔다 하다가 21선과 61선이 교체되는 구간에서 지지를 받으며 어느 정도 거래량도 실리고 좋은 모습으로 마감을 한 것 같습니다. 1440원이 의미를 가지는 구간인데 21년 9월 1일 갭 상승 시 지지 구간, 21년 11월 29일 갭 하락 저항 구간입니다. 갭 하락 이후 지속적으로 저항을 만들던 구간인데 지난주 금요일인 22년 2월 11일에 저 구간을 넘어서 마감을 했다면 더 좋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최근 캔들이 일봉상 저항 구간이므로 차주 월요일은 중요한 캔들이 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만약 세력이 지금부터 달릴 준비를 한다고 하면 다음 주 초는 갭 상승 이후 1440원 구간에서 크게 이탈하지 않고 지지를 해주거나 121선 부근에서 밑꼬리를 다는 캔들이 나올 거라 생각합니다. 다만 차주 지수가 불안정할 것을 감안했을 때 확률이 좀 적어 보이며 만약 갭 상승이 나온다고 하더라도 다시 눌림 자리까지 기다림이 좋아 보입니다. 다음으로는 차주 증시로 인해 갭 하락을 한다면 하락폭에 따라서 121선에 지지를 시도하는지 또는 그 아래인 21선에서 지지를 하는지 살펴봐야겠습니다. 그리고 단기적으로 지수 하락이 지속된다면 241선까지 밀릴 수 있기 때문에 1290원 구간과 단기 박스 하단인 1200원 자리까지 바라볼 수 있겠습니다. 사실 차트를 깨뜨리지 않는 선에서 121선 또는 21선에서 반등이 나와주면 가장 좋아 보이며 사실 지수가 좋다고 하면 언제 시세를 줘도 이상하지 않을 차트라고 생각합니다. 차주 갭 하락폭을 감안해서 121선, 21선, 241선들에서 지지받는 흐름이 나오는지 관찰이 필요해 보이며 중장기로 봤을 때 제법 괜찮은 매수 자리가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다음으로 저항을 살펴보면 1600원 자리가 제법 강한 저항 구간으로 예상되며 1600원을 여러 번 두드린 것으로 보아 이번 상승 시 1600원 구간을 넘어준다면 좋겠네요. 하지만 이번에도 1600원 저항을 받아서 하락이 나온다고 하면 고점과 저점의 추세를 봤을 때 상승 추세의 저점까지는 떨어질 수 있다는 점을 유의하시면 좋겠습니다. 추가적으로 1600원 구간을 넘어선다고 하면 전 고점인 1900원까지는 열려있기 때문에 좋은 흐름이 나올 수 있으니 참고하시면 좋겠네요. 주봉을 살펴보면 120, 242평이 정배열로 바뀌는 자리이고 62평에서 지지받는 모습에 22평까지 올라타 추가 상승이 기대되는 차트입니다. 월봉의 경우 장기 이평들이 역배열 자리입니다. 하지만 단기 이평들이 모두 상승 추세이고 장기 이평에서 지지를 받는 모습이기 때문에 거래량이 많았던 6월 저점을 깨지 않는다고 하면 마찬가지로 추가 상승이 예상되는 차트입니다. 월봉을 끝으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당분간 증시가 불안정하면서 헤지 역할을 하는 테마군의 매매를 하시는 것도 좋겠지만 잠시 매매를 내려놓고 증시가 안정이 될 때 확실한 상승을 할 수 있는 종목들을 선별해 두시는 게 더 좋지 않을까 생각하며 최대한 비중 조절하시면서 손실 나지 않길 바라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며 다음 시간에 봐요. 안녕.